저는 이번에 서울에서 독도까지 자전거를 타고 달려볼 예정입니다.
한국인이라면 누구나 가보고 싶은 장소 독도. 이번 시월 국군의 날 개천절 한글날을 기념해 자전거를 타고 독도를 가보려고 합니다. 서울에서 출발해 강릉까지 약 이백삼십 킬로미터를 달리고 강릉에서 배를 탄 후 울릉도를 넘어 독도까지. 수많은 강원도의 산길이 나를 기다리고 있는데
아, 졸랐다. 으.
과연 갈 수 있을지 어디 한번 달려봅시다. 일단 첫 번째 날 한강공원을 달리며 경기도 양평을 향해 달렸습니다.
생각해보면 부끄러운 일입니다 진짜. 항상 이제 해외여행만 가느라 우리나라의 가장 소중한 곳 여행해보고 싶다라는 생각만 했지 실행을 옮긴 적이 없거든요. 안 그래도 독도랑 울릉도 되게 가보고 싶었는데 저 태어나서 가본 적이 없습니다. 이번 기회에 아주 멋진 여행을 해봅시다. 강릉 아니면 동해에서 갈 것 같은데 사실상 <laughs> 강릉 동해까지 자전거 타고 가기긴 한데 어찌됐든 뭐 독도까지 찍고 온다. <laughs> 어그로 죄송. 아, 근데 이제 진짜 자전거 타기 너무 좋은 날씨다. 와, 시원해. 롯데타워가 깔끔하게 보이는 거 보니 미세먼지가 하나도 없구만. 롯데타워 특 미세먼지 측정기. 이제 진짜 자전거 타기 날씨 너무 좋아. 아, 완전 가을 날씨. 음. 안녕히 가세요. 서울에서 다시 만나요. 여기부터는 하남시입니다. 하남자가 하남에 들어왔다. 아, 이 카메라로 안 보일 것 같은데 저기 지금 낙하산 타고 내려오고 있어. 군인들 훈련하나 봐. 미쳤다. 와, 이런 까만 점들이 지금 낙하산 타고 내려오는 사람들입니다. 미쳤어. 야, thank you for your service. 저는 이 또 터널 지날 때가 되게 기분 좋더라고. 진짜로 서울을 벗어나는 느낌이 들면서 힙한 느낌 제대로에다가 아주 그레이트해요.
그렇게 수많은 터널들을 지나고 멋진 다리를 지나서 양평에 도착! 뭐 서울에서 경기 가는 길은 그냥 힐링 그 자체인 길이죠. 자전거 길도 잘 되어 있고 선선한 가을 날씨에 자전거 타기도 좋아 완벽했던 첫날이었습니다.
오늘 목적지 양평 도착. 홍천까지는 가고 싶은데 해 지면 너무 위험해질 것 같아서 산을 올라야 돼서 거기서 숙박하고 내일 다시 출발해 보려고 합니다. 아, 이런 첩첩산 중에도 뭐 모텔이 있다니. 그래가지고 가격이 굉장히 쌌습니다. <laughs> 포인트까지 쓰니까 이만 오천 원에 예매했어. 팔월 모텔. 하루는 지났지만 지금 왔다. 어, 야, 모텔 너무 깔끔하고 좋아. 거기다가 탕도 있어요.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지. 이만 오천 원인데? 저는 시골 모텔에서 묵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 제일 걱정되는 게 이제 바퀴벌레나 이런 거 나오는 게 제일 걱정이거든요. 이렇게 깔끔한 모텔 만나면 또 기분이 너무 좋아. 근데 주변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또 그거지. 간짬봉 미쳤고요. 주변에 아무것도 없어. 옆에 군부대만 있고, 옆에 군부대를 보니까 이 간짬뽕이 생각나가지고 군대 있을 때 간짬뽕 진짜 많이 먹었거든요.
음! 옛날에 연등했을 때, 이제 연등이 뭐냐면은 군대에서 이제 주말에, 원래는 군인들은 밤 열 시 취침인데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티비를 보여주는 시간이 있습니다. 주말 이벤트로. 연등 때 간짬뽕 참 많이 먹었었고, 이등병 때 되게 슬펐던 게 선임들이 먹을 이 간짬뽕이나 라면들 물을 다 받으러 가야 했고, 냉동 돌리려고 전자레인지에 줄 서야 했고, 그래가지고 이 간짬뽕 보면 참 이 좋으면서도 안 좋은 기억이 동시에 떠오르는 그런 느낌의 컵라면입니다.
피티에스디가 떠오르는 저녁 식사였지만 느긋했던 자전거 여행으로 즐거웠던 하루 칠십칠 킬로미터를 달렸고 깔끔한 호텔에서 느긋한 휴식을 취하고 다음날 이번엔 경기도를 지나 강원도를 향해 앞으로 달려나아갔습니다.
오늘은 좀 빡세게 달려야 됩니다. 강원도 평창까지 가야 돼요. 그래서 오늘 가는 길에 한 구백 미터짜리 산을 넘어야 됩니다. 한마디로 오늘 조졌다. <laughs> 오늘은 uphill의 지옥이 펼쳐질 것이다. 강원도로 넘어가는 산길을 지나서 앞으로 쭉쭉 가서 독도로 가는 배를 타러 가봅시다. 아, 야, uphill이 너무 많다, 야. 아, 오랜만에 자전거 끌바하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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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거워. 아, 힘들어, 씨. 휴게소가 있네? 한식 뷔페 있는데? 밥 먹고 갈까? <laughs> 야, 서울에서 김밥 한 줄 먹으면 삼천오백 원인데 여기는 만 원에 무제한. 우와, 우와, 콜이 엄청 좋잖아. 미친. 지켜야 수정과 필수죠. 우리나라 여행하면 행복한 점, 김치가 있다. 뷔페 이겨 빠지면 섭하지. 제육, 박금. 아, 요즘 서울도 이런 거 찾기 힘든데. 와. 음, 이런 거 특징이 다 밥이 졸라 맛있어요. 고사리 묻혔고. 외국에서 자전거 타면은 별로 밥 먹고 싶다는 생각이 안 들거든요. 그래서 그냥 가다가 과자로 때우고 그런 적이 많았는데, 아, 우리나라는 그럴 수 없지. 아.
강원도에 가까워질수록 점점 더 많아지는 산길.
미쳤다. 미쳤어. 아, 힘들어. 다리 터지겠다.
엄청난 경사의 오르막에 자전거를 끌고 땀은 범벅이 되고, 근데 또 산바람이 부니 땀에 절은 옷은 춥고, 어제의 피로도 겹치다 보니 컨디션이 점점 나빠지더라고요.
땀이 너무 나가지고 감기 걸릴 것 같아. 지금 콧물이 계속 나거든요. 산을 넘어야 되는데 죽을 수도 있겠군. 나쁘지 않아. 음, It's good day to die. 가을 라이딩이 진짜 애매한 게 이게 추우면서 더워. 그래가지고 계속 이제 약간 감기 증상이 좀 나타나네요.
하지만 깨끗한 강원도의 풍경을 보니 라이딩하는 맛은 아주 좋았습니다.
야, 진짜 힐링되는 길이다 여기. 아, 좋아.
안녕하세요. 어, 어르신이 저렇게 <laughs> 숙여서 인사하니까 되게 <laughs> 저런 게 진짜 어르신 아닙니까? <laughs> 아따, 완전 시골스길. 근데 제가 일본 자전거 여행하면서도 시골길을 되게 많이 갔었잖아요. 근데 우리나라 시골길이랑 제일 다른 게, 우리나라 시골길은 벽이 없다? 일본 시골 주택 같은 경우에는 주택들이 따닥따닥 모여 있어도 벽 같은 걸로 이렇게 막 구분을 한 집 간, 집들 간격에 그런 집이 되게 많았었는데, 우리나라 시골 집들은 그런 게 없어. 그만큼 이제 벽이 허물어져 있는 정이 깊은 관계라는 거를 이런 거 하나로도 다르게 이렇게 있는다는 게 좀 신기하기도 해. 그리고 일본은 이런 길 지나갈 때 곰 나올까봐 개 무서웠는데 진짜로 막 곰주의 표지판이 막 이런 데 있다니까? <laughs> 그래가지고 약간 이런 조금의 오르막인데 괜히 더 힘들어. 와, 긴장돼가지고. 그런 게 없어서 굉장히 좋다는 거? 아, 오르막길이 끝나지가 않는구만. 설렁탕 하나 또 때리고 가야겠다. <laughs> 야, 이런 곳에도 식당이. 아, 설렁탕 맛있겠다. 그리고 이렇게 김치 항아리에 담아서 오는 곳이 진짜 근본 넘치는 집이더라고. 날씨가 으슬으슬하다. 땀나면 덥고 찬바람 불면 춥고 애매한 날씨야. 설렁탕 오지게 맛있었고 오르막도 오지게 맛있고. 와, 우! 무서운 건 아직 오르막이 시작도 안 됐다는 거. 횡성에서 평창 가는 길이 죽음일 겁니다. It's good day to die. 하, 가자 횡성. 자, 이제 강원도로 넘어왔고 강원도의 산을 넘어야 합니다. Let's go, let's go, let's go, come on, let's go. 아, 아, 시골 마을의 감성이 아주 그득그득하게 묻어있구만요. 이제 횡성을 지나면은 엄청난 산길이 펼쳐질 겁니다. 근데 감성 미쳤다 야. 아, 이 벼 냄새가 또 너무 좋네. 음, 미친 거 아이가?
풍경도 미쳤고 다 미친 거 아이가. 아, 큰일 났다. 씨, 횡성에서 잘걸. 미친. 아, 산길 너무 심한데? 해도 질 것 같고 나 살아갈 수 있을까?
횡성 시내를 지나고 나서 계속 펼쳐지는 산길. 가려고 하는 평창에 아주 싼 캡슐 호텔이 있어서 여기까지 가는 걸로 계획을 했었는데요. 내일 또 비가 온다는 소식에 그냥 모텔에서 이틀 묵으면 십만 원 나가는데 캡슐 호텔은 일 박에 이만 원, 이틀 묵어도 사만 원밖에 안 나가니까 평창 캡슐 호텔까지 무조건 가서 돈을 아끼자! 라는 생각으로 미리 호텔도 예약해놨기 때문에 오늘 무조건 평창에 가야만 했습니다. 아이씨, 이거 예약 왜 했지?
자, 산에 갇히겠다. 아, 아, 날 너무 과대평가했어. 나 진짜. 아, 야, 각도 미쳤는데? 아, 큰일 났다. 오늘은 걸어서라도 제가 생각한 목적지까지 갑니다. 내일은 또 비 온다는 예보가 있어서 그냥 일반 모텔에서 묵으면은 오만 원 두 개 하면 십만 원인데 제가 예약한 곳은 이만 원이거든요. 일 박에 이만 원. 어쩔 수 없어. 오늘 밤을 새서라도 <laughs> 생각했던 곳까지 가서 차라리 내일까지 푹 쉬겠습니다. 아씨, 내가 왜 이제서 시작했지? 아씨. <laughs> 왼쪽 다리 햄스트링 올라오는데요. 야, 이거 진짜 해발 팔백 미터 올랐다가는 내가 죽을 수도 있을 것 같아. 가는 길에 둔내역이라고 있거든요. 아, 그냥 거기 모텔에서 오늘 아, 모르겠다. 아, 쉬어야, 쉬어야 될 것 같아. 와, 내 강원도 우습게 봤네. 강원도 사람이. 아씨, 아씨, 야, 괜히 했네. 미친. 아씨, 죄송합니다. 저 나, 남자가 한 입으로 두 말해서 안 되는데 두 말 할래? 오늘 여자 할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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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아파, 씨. 와, 십 킬로미터만 가면 되니까 걸어서 가도 두 시간이면 도착해. 아, 큰일이다.
지금까지 자전거로 달려온 짬밥만 몇 년 차인데 당연히 쉽게 산길 넘어서 갈 줄 알고 캡슐 호텔도 예약해 놓은 거였는데 지금 올라온 건 해발 사백 미터, 앞으로 해발 팔백 미터까지는 올라야 예약한 캡슐 호텔이 있는 평창에 갈 수 있었습니다. 이미 해는 지고 가로등 없는 길이 많은 강원도의 산길, 평일이라 차도 많이 안 다니고 뭐가 튀어나올까봐 너무 무서웠고
아, 제발 마을아 나와줘.
결국은 우려하던 일까지 벌어졌습니다.
됐다. 아, 아, 쥐올랐다.
왼쪽 허벅지에 제대로 쥐가 올라와 버렸고 엄청난 통증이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우와, 오, 오, 미친, 미친 건가 이거? 근데 심각하게 올라오진 않았어. 미국에서 쓰러졌을 때 올라왔던 거는 복근쥐가 올라왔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복근쥐가 아니라 예, 허벅지 안쪽 쥐라 그렇게까지 아프진 않았어. 잠깐만, 그래도 좀 쉬어야 될 것 같아. 늦을 것 같네. 와.
아, 아, 아,
그나마 불행 중 다행이었던 건 쥐가 터졌던 곳이 오르막 정상이더라고요. 오르막은 다 올랐고 횡성 둔내까지는 이제 쭉 내리막만 내려가면 도착할 수 있었어요.
와, 씨. 와, 죽을 뻔했다. 하지만 난 죽지 않지. 어, 날씨 왜 이렇게 춥니? 어, 올해 찜통이었던 여름이 있었던 게 믿기지가 않을 정도로 갑자기 왜 이렇게 추워진 거야? 어휴, 추워 죽겠네. 아주. 야, 예.
근데 진짜 죽을 뻔했습니다. 마을 나왔을 때 진짜 눈물 날 뻔. 점심때 먹은 설렁탕 이후로 먹은 게 없어서 배도 너무 고팠었고 추어탕집이 보이길래 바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사장님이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아니, 그 고개를 넘어왔어? 이러면서. <laughs> 강원도 라이딩 오지 마세요. 아, 미쳤다. 와, 행복해. 솥밥에다가 추어탕. 이거까지 먹으면 든든하죠. 야, 방 무지하게 좋네. 와, 특실인데 사장님이 여기 원래 육만 오천 원짜리 방인데 오만 원에 받아주셨고, 내일은 또 비가 온다고 해가지고 내일까지 여기서 묵기로 했습니다. 십만 원이 날라갔고, 거기다 오늘 갈 줄 알고 미리 예약을 해놨기 때문에 십이만 원이 날라갔다. 어, 머리야. 어. 아, 일단 쉬자.
엄청난 산길 때문에 진짜 죽을 뻔했던 날. 다음날 비가 온다는 소식에 무리해서 달린 게 화근이었네요. 그런데 다음날 비가 안 오는데? 해가 쨍쨍인데? 오후 늦게부터 비가 오는 걸로 예보가 바뀌었더라고요. 아, 나 기상청. 모텔 사장님께 죄송한다 하고 오만 원을 환불받고 다시 길을 나섰습니다.
그러면은 오늘은 산 하나만 넘었어. 좀 푹 쉬자. 아, 안 그래도 어제 좀 크리티컬 데미지를 맞아가지고 오늘은 산 하나만 넘고 내일 강릉으로 가면 되구만.
강릉으로 넘어가는 길 중에 가장 큰 산, 해발 구백 미터짜리 산을 넘어야 했는데 이것만 넘어도 내일 강릉까지 가는데 편하기도 하고 근처에 싼 캡슐 호텔이 있으니까 거기까지만 가자 하고 산을 또 올랐습니다.
아, 오늘도 끌바. 서울에서 강릉까지 자전거 절대 타지 마세요. 이거는 사람 죽이는 일이야. 그냥 자전거길 편한 데서 타세요. 이제 저 터널부터 쭉 내리막. 미친 해발 팔백구십이 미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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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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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킹 그레이트. 이, 아, 추워요. 우! 오케이, 평창. Yes, 평창.
Welcome to 평창! 일단 오늘은 여기 근처에 있는 캡슐 호텔에서 하룻밤 자고 내일 또 출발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산 하나 넘었으니까 쉽시다. 어제 예약했던 곳은 이쪽이었습니다. 위모텔. 위모텔. 위모텔.
드디어 오게 된 캡슐 호텔. 여기 진짜 깔끔하고 시설 좋더라고요. 오늘은 산 하나만 넘고 느긋하게 쉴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
아침은 아주 아주 선선하고 좋네요. 비도 그쳤고 공기도 아주 fresh fresh합니다. 음. 강릉으로 갑시다. 강릉. 오, 이 산 공기가 너무 좋다야. 나무가 젖어가지고 나는 그 젖은 공기 냄새 아시죠? 너무 그레이트하고 춥지도 덥지도 않은 너무 완벽한 날씨야. 오, 그레이트. 음, 강릉으로 넘어가는 길은 대관령을 넘어야 하기 때문에 아, 오르막은 끝나지 않았고요. 오르막이 쩍쩍 이어지고 있지만 횡성으로 가는 것보다 낫네. 횡성 오르막이 진짜 말이 안 되는 것 같아. 아, 그 무엇보다 상쾌해서 좋아. 아, 너 피론치드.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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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강릉까지 가는 거리 삼십육 킬로미터. 자, 다 와간다, 다 와간다. 좋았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야, 그래도 대관령은 할만하다. 엄청 뒤질 것 같진 않네요. 그냥 뒤질 것 같지. 와, 미친. 아, 야, 이 풍차 있는 곳까지 올라왔네. 미쳤네. 와, 대관령이 풍경이 진짜 제일 좋다. 미쳤네. 와, 미쳤다 이건. 와, 풍차를 이렇게 가까이서. 와, 대관령 정상입니다. 해발 팔백삼십 미터. 여길 자전거로 올랐다 이 말이요. 여기서부터 이제 쭉 내리막. 구경 좀 하다 갈까? 아니, 풍경 미쳤는데. 대관령 정상에다가 여기서 보면은 와, 저기 강릉시가 쫙 보이는구만요. 바다도 쫙 보이고 독도는 저 멀리 있겠구만. Let's go go see.
사 일 만에 도착하게 된 강릉. 대관령의 시원한 내리막을 쭉쭉 달려 별일 없이 강릉에 도착하게 됐습니다.
에스 강릉. 강릉에 도착했습니다. 울릉도로 가는 배를 탈 수 있는 강릉에 도착했어. 강원도에 산 넘는 거 진짜 대박이었다. 고생 끝, 행복 시작으로 갑시다.
강릉 게스트하우스 도착. 완벽한 게스트하우스. 여기 일 박에 오천 원입니다. 내일은 울릉도로 넘어가고 내일 모레 독도로 가는 배를 타면은 아주 나이스할 것 같네요. 오케이, 좋다 좋다. 짜잔 짜잔 짜잔.
자전거를 오지게 타도 살 안 빠지는 이유. 실제로 많이 편집됐는데 이거보다 더더 오지게 많이 먹었습니다. 강릉 막걸리 한 잔에 노곤노곤해져 바로 잠에 들었고 다음날 아침 배를 타러 강릉항에 도착했습니다. 최근 울릉도로 가는 여객선이 줄어들어서인지 이날 배는 관광객으로 만석이었는데 어르신 관광객들이 대부분이었고 젊은 사람은 진짜 한두 명 보이는 정도였었네요. 참고로 강릉과 동해에서 출발하는 배에는 자전거를 실을 수 없고 포항에서 출발하는 배만 선적 가능하다고 하니 참고해 주시길. 그렇게 아침 일곱 시에 출발하고 세 시간을 쭉쭉 달리자 울릉도의 모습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와,
우리 배가 요 길 위에
울릉도 처음 와보네. 배가 엄청 흔들려가지고 멀미 나는데 그냥 잠들었더니 멀미가 싹 사라졌습니다. 독도로 가는 배는 내일 아침 일곱 시에 있어가지고 오늘은 일정이 후리합니다. 그래가지고 여기서 스쿠터 빌려가지고 울릉도 한 바퀴 돌면서 여유롭게 보내보려고 해요. 가게가 엄청 많구나. 어, 오징어, 불고기, 오삼불고기 이런 데서 혼자 먹을 수 있나? 식당을 들어가기가 겁나네. 그래도 한번 들어가 볼까? 오징어 내장탕. 불법 유튜브 촬영 금지래. <laughs> 씨, 야 무섭다. 아무데나 막 못 들어가.
최근 있었던 이슈 때문인지 식당에는 불법 유튜브 촬영 금지라는 스티커가 붙어있는 곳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식사할 때는 촬영을 하지 않았고 그냥 들어가서 밥 먹었는데요. 생각보다 엄청 친절하셨어요. 혼자 왔다고 하니 반갑게 맞이해 주셨고 따개비밥도 맛있었고 반찬도 비면 먼저 갖다 주시기도 했습니다. 뉴스에서 보던 것처럼 불친절하지 않았어요. 울릉도에서 며칠 동안 머무르면서 여러 식당을 갔었는데 돼지국밥이나 엉겅퀴 해장국처럼 혼자서도 나름 먹을 수 있는 식당들도 많았고 밥을 싹싹 비우니 흐뭇한 미소로 감사하다며 호박엿도 주시는 정넘치는 사장님도 있었고요. 촬영은 못했지만 간단히 얘기는 나눌 수 있었는데 최근 울릉도 이슈가 시끄러우니 모두가 피해를 보는 상황이 된 게 참 안타깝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울릉도를 까면 조회수가 잘 나오니 식당에서 괜히 시비를 걸고 불친절하다며 행패를 부렸다는 유튜버들도 있었다고 하고요. 그 후로 저런 불법 유튜브 스티커가 붙여졌다고 하네요. 예전 미국 자전거 횡단을 했을 때 넬슨 아저씨에게 들었던 말이 있습니다.
In news, American people hate Asian people. Yeah.
Okay, the news comes from New York and from California. The rest of us work.
Yeah.
We work, we're decent.
Yeah. Mm.
So what you hear on the news is a lie.
Yeah.
We know it's a lie. T V is garbage.
Yeah.
It, it's a lie. They make it up.
Yeah. 일부의 사람들로 인해 피해를 보게 되는 전체 사람들이 더 이상 없었으면 하네요. 울릉도 바가지 이슈로 많이 시끄러운 상태였지만 저는 울릉도에서 어딜 가든 다 만족이었습니다. 따개비밥 되게 맛있는데? 저 처음 먹어봤는데 엄청 쫀득쫀득하고 고소하고 살짝 간장 계란 비빔밥이 고급화된 느낌이었어. 괜히 걱정했거든요. 막 불법 유튜브 촬영 금지라고 되어 있으니까. 그리고 가면 일단 일 인 안 받는다고 하고 그런 게 뉴스에 되게 많이 뜨니까 그럴 줄 알았는데 되게 친절하셨고 뭐 부족한 반찬 같은 것도 계속해서 막 주시고 그냥 상인분들이 좀 겁을 먹고 계신 것 같아. 유튜브 촬영해가지고 또 나쁘게 나가면은 또 이게 안 되니까. 그래가지고 상인분들이 약간은 좀 위축되어 있는 그런 느낌 때문에 저런 문구를 적으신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좀 안타깝네요. 일단 제가 느꼈을 때는 굉장히 좋았다. 따개비밥 맛있네. 음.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스쿠터를 빌렸습니다. 보험료까지 포함해가지고 당일 빌리는 거 육만 원이었습니다. 와, 미쳤는데 벌써? 미쳤다 미쳤다. 풍경 미쳤다. 대박. 와, 이런 데는 좀 무섭다. 갑자기 튀어나올 것 같아, 차가.
여기선 모든 게 노래가 돼. 산과 바다 사이 바람은 춤추고 길모퉁이마다 반가운 인사. 기대했던 것보다 더 따뜻한 미소. 울릉도는 내 맘을 안아줘. 울릉 울릉 내 마음을 물들여 파도처럼 반짝이는 하루야. 어디서든 웃음이 피어나. 울릉도는 작은 기적이야. 울릉도 넌 나의 멜로디야.
도미토리 룸도 깔끔하고 아주 나이스하고 어, 어메니티도 다 챙겨주시고 좋은데? 울릉도가 여러 가지 말이 많잖아요. 근데 제가 직접 느낀 거는 좋은데? <laughs> 전 너무 만족스럽네요. 울릉도 숙소. 내일 독도로 떠나봅시다. 내일 독도 가는 배는 정상 운항한다고 합니다. 내일 비만 오지 않는다면 그럼 내일 떠나봅시다. 현재 시각은 아침 여섯 시 삼 분. 아침 일곱 시 이십 분 출발하는 독도행 배를 타러 지금 가고 있습니다. 보다시피 날씨는 완전 맑음, 완전 좋음. 독도를 이렇게 쉽게 갈 수 <laughs> 있는 곳이었나? 삼 대가 막 덕을 쌓아야 갈 수 있는 곳이라고 했는데 그 삼 대가 덕을 쌓았나 보네. 할아버지, 아버지 감사합니다. 괜히 이게 막 두근두근하네. 그리고 뭔가 그냥 온 거보다 자전거 타고 강원도의 산길을 넘어서 왔다는 것 자체가 또 괜시리 또 뿌듯하기도 하고 말이야. 아, 창가야.
으쌰. 갈 수 있다, 독도를. 울릉도에서 약 두 시간이면 도착할 수 있는 독도. 파도가 세고 바람이 강하게 불 때에는 독도에 입성하지 못하고 독도 근처만 배로 돌면서 여행하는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 오늘은 진짜 파도가 하나도 없고 날씨가 너무 좋아서 독도로 들어갈 수 있다고 했습니다. 힘들게 온 만큼 독도가 저를 반겨주는 느낌이 들어서 뭔가 벅차오르는 기분이 계속해서 들었습니다.
바로바로 내리세요. 바로바로. 네, 멈추지 말고 바로바로.
와, 와, 이것이 <laughs> 독도구나. 와, 신기해라. 와, 그래서 이제 동도와 서도 이렇게 나뉘어져 가지고 있는 우리나라의 <laughs> 동쪽 끝에 있는 곳 독도입니다. 엄청난 장관으로 입을 턱 막히게 만든 독도. 독도를 바라보며 여기까지 달려온 여정을 되돌아보고 감성에 젖고 싶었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독도에 입성한 시간은 약 삼십 분도 안 됐었거든요. 사진 찍느라 바빴습니다. 저기서 또 찍어야지. 야, 이게 사진 찍느라 바쁘다. 이렇게 독도에 도착했습니다. 서울에서 독도까지 자전거 여행 너무 완벽하게 마무리됐고, 엄청난 강원도의 산길을 만나가지고 또 지나가지고 장난 아닌 네, 자전거 여행을 했었는데, 그렇게 힘들게 오니까 독도 오는 거는 되게 쉬웠네. 이게 진짜 힘든 거를 넘으면은 이렇게 좋은 곳이 그냥 쉽게 나를 반겨준다니까. 여러분들도 무슨 일을 하던 간에, 지금 어떤 상황에 처했던 간에, 엄청난 산을 만나건 쥐가 나서 쓰러지건 그냥 달리세요. 그냥 달리고 페달을 밟으면 뭐든 쉽게 이렇게 이루어질 겁니다. 오, 야, 독도 이거 봐도 봐도 너무 신기하네. 계속 달려봅시다. 앞으로도 이런 재밌는 여행기를 여러분들께 계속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끝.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여러분도 도전하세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안녕. 독도까지 달려오면서 수많은 산과 바람, 고비가 있었지만 결국 페달을 밟으면 도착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도전은 크든 작든 끝까지 해내는 순간 의미가 생기니까요. 오늘의 끝은 독도지만 저의 도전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앞으로도 저는 계속 자전거를 타고 이런 무모한 도전을 이어가겠습니다. 여러분이 어디에 있든 어떤 상황에 있든 끝까지 도전하면 도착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뵙죠.
대빠리와 함께 떠나는 여행, 여러분도 도전하세요. 함께 떠나요.